그대로 아름답다. 일상 속 흔하게 사용되고 있는 장애우라는 표현, 올바른 표현일까요? 정답은 장애인입니다. 흔히 장애우라는 단어가 장애인들을 더욱 친근하게 부르는 표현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많지만 친구의 의미를 가진 장애우라는 표현은 장애인이 자기 자신에게는 사용할 수 없어 장애인의 주체성을 저해하기 때문에 장애인들에게 불쾌감을 일으킬 수 있는 말입니다. 장애인이 올바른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겨울 차디찬 손을 따뜻하게 해주는 장갑, 우리는 이 장갑을 벙어리 장갑으로 부르는 것이 올바른 표현일까요? 정답은 손모아 장갑 또는 엄지장갑이라고 부르는 것이 올바른 표현입니다. 벙어리란 음성 소리를 낼 수 없는 사람을 얕잡아 부르는 말로 손모아 장갑 혹은 엄지장갑이라고 표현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찐따라는 단어를 한 번쯤 사용해보거나 들어본 적 있나요? 우리가 알고 있는 찐따의 뜻은 어수룩하고 찌질한 사람, 타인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을 뜻하는 비속어지만 사실 찐따라는 단어는 절름발이 짝짝이를 뜻하는 일본어인 찐빠로부터 유래된 표현입니다. 사용하면 안 되는 표현이죠. 장애인을 왜곡하여 표현하는 그 외 많은 단어들이 있습니다. 애꾸눈, 외눈박이라는 잘못된 표현 대신 시각장애인이라 표현하며 귀머거리는 청각장애인, 말더듬이 벙어리라는 표현 대신 언어장애인, 백치, 전응하는 지적장애인으로 표현하며 그 외 찐따, 절름발이, 꼽추라는 표현 대신 지체장애인으로 불러야 합니다. 흔하게 볼 수 있는 엘리베이터 속 문구. 장애인 전용 엘리베이터이므로 일반인은 사용을 금지해주세요. 문장 속에 잘못 사용되고 있는 표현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장애인의 반대말이 일반인일까요? 그럼 장애인은 일반인이 아닌 걸까요? 우리가 흔하게 그리고 쉽게 무심코 사용하는 단어 속 잘못된 표현으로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불쾌감과 상처를 주고 있었을까요? 노란 꽃, 하얀 꽃, 탐스럽게 핀 커다란 꽃, 아주 소박하게 핀 작은 꽃. 꽃은 꽃 그대로 아름답지 않은 꽃은 없어요. 모두 소중하죠. 사람도 같아요. 남자와 여자, 나이가 많거나 적을 수도 있고 종교가 다르거나 피부색이 다를 수도 있어요. 새끼 손가락이 조금 짧을 수도 있고 유난히 키가 작거나 클 수도 있어요. 말이 조금 느리거나 빠를 수도 있죠. 우린 모두 다르지만 아름답지 않은 꽃이 없듯 아름답지 않은 사람도 없어요. 그대라는 존재만으로 우리는 모두 소중하고 아름답습니다. 그 모습 그대로 아름답습니다.